안녕하세요. 청담비엘에스 대표원장 권용욱입니다. 연예인 리프팅이라고 하는 티타늄 리프팅에 대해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타늄 리프팅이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일명 BTS 효과, brightening, tightening, slimming입니다. 기존의 고주파 초음파 리프팅 장비들과 달리 레이저 기파장을 사용해서 피부 탄력 개선 및 즉각적으로 리프팅 효과를 줄 수 있는 장비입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세 가지 파장의 레이저를 이용하는데요. 색소나 제모 치료에 사용되는 긴 파장의 755, 810, B504를 사용하기 때문에 피부의 탄력 개선과 리프팅 효과뿐만 아니라 얼굴 미백 효과가 있습니다. 이 장비가 소프라노 티타늄 리프팅인데요. 티타늄 리프팅은 두 가지 모드를 사용하고 있어요. 먼저 스택 모드와 SHR 모드 두 가지 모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티타늄 리프팅 시술 시에 스택 모드를 먼저 사용하고 있는데요. 피부 8mm 깊이 지지인대에 열 에너지를 충분히 전달해서 리프팅 효과가 뛰어나고 얼굴 윤곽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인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 스택 모드를 이용해서 리프팅해야 되는 부위를 중점적으로 충분히 시술을 한 후에 두 번째 모드인 SHR 모드를 사용하게 됩니다. SHR 모드는 스택 모드보다는 얕은 진피층까지 자극을 주게 되는데요. 얼굴 전체적으로 균등하게 문지르는 방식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얼굴 윤곽 개선보다는 피부의 탄력 개선과 피부결 개선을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또한 멜라닌 색소 파괴를 통한 화이트닝 효과와 잔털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기존의 리프팅 장비에 비해 한꺼번에 많은 조직에 열 에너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짧은 시술 시간으로 넓은 부위에 효과를 낼 수 있고 즉각적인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심술보 부위와 턱라인, 마리오네트 주름의 효과가 매우 좋아서 시술 후 즉각적으로 전체적인 얼굴 라인이 개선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색소 치료에도 효과가 있는 레이저 파장을 사용하기 때문에 시술 후 피부톤이 밝아지는 미백 효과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티타늄은 시술 후 멍이나 붉음증 등 시술 후 다운타임이 거의 없는 것이 장점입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20대에서 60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에서 추천할 수 있으며 통증 없이 빠르게 리프팅 효과를 보고 싶으신 분, 피부가 너무 두껍지 않고 적당한 피부 처짐이 있는 경우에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심술보나 마리오네트 주름이 있는 경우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결혼식 전이나 소개팅 전, 촬영 있는 날이나 중요한 일정이 있으신 분들은 멍이나 붉음증 없이 즉각적인 리프팅 및 tightening 효과가 있어 되게 인기 있는 시술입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1회 시술 시 유지기간이 평균 2개월 정도로 길지 않기 때문에 1개월 간격으로 3회 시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3회 시술 후에 또 6개월 후 다시 한번 3회 치료를 추천해드리고 있으며 지속적인 리프팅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연 1회 정기적으로 이제 써마지나 울세라 등 리프팅 시술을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2, 3개월 간격으로 1회씩 티타늄 리프팅을 유지 목적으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티타늄 리프팅은 BTS 효과, brightening, tightening, slimming 효과와 함께 멍과 통증 없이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를 이룰 수 있는 요즘 매우 핫한 리프팅 시술입니다. 저희 청담 BLS에서도 방송하시는 분들이나 연예인분들이 촬영 전날이나 중요한 행사 있기 전날에 오셔서 많이 찾으시고 많이 받으시는 요즘 제일 핫한 리프팅 시술입니다.